안녕하세요. 오늘 오다시 말씀은 민수기 31장에서부터 33장 말씀 중에서 31장 1절과 2절 말씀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길고 길었던 광야 생활이 끝나고 약속의 땅에 도달하게 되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마지막 사명을 주십니다. 그것은 미디안 민족에게 원수를 갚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약속의 땅으로 그냥 앞만 보고 들어가면 되지 왜 미디안과 굳이 전쟁을 해서 다 죽이라고 하시는가? 하나님이 뭔가 좀 뒤끝이 있으신 건가? 아니면 일부 신학자들이 말하듯 하나님은 이스라엘 외에는 다 쓸어버리기를 원하시는 갱스터 야훼이기 때문인가? 사실 잘 이해할 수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미디안과 모압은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을 가는 길, 그 길을 방해했던 세력들이었습니다. 먼저 무력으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려 했고 또 그것이 안 되니까 영적으로 거짓 예언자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하는 영적 전쟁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을 이길 수 없었기에 마지막으로 그들은 이스라엘을 속여서 음행하게 하고 결국 우상 숭배하게 하는데 이 작전은 성공했습니다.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 그리고 오늘날 교회와 성도가 무너지는 것은 무력과 영적 전쟁 때문이 아닙니다. 교회가 무너지고 성도가 무너지는 것은 하나님보다 더 좋은 것, 나를 더 만족하게 하고 나를 더 기쁘게 하는 것이 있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사탄의 속임수로 인하여 무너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의 실패와 약점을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그 근본적인 원인 자체를 없애라고 하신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교회와 성도는 밖으로부터 밀려오는 핍박과 영적 전쟁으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약점은 우리보다 사탄이 더 잘 알고 있는데 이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나를 정말 기쁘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헷갈리게 만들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하늘의 평화와 은혜를 멀리하게 하고 세상의 쾌락과 정욕을 쫓아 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과대평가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주위의 죄와 유혹의 트리거들을 여전히 남겨놓고 죄와 유혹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여 죄의 원인을 근본적으로 제거해야 합니다. 미디안을 쳐서 멸망시키라고 하신 것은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할 가능성이 있는 모든 죄의 원인을 제거하라는 명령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디안을 이스라엘의 원수라고 지칭하셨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모든 죄와 죄의 원인들을 원수라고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것들을 미워할 수 있고 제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을 다 버리겠다는 믿음을 새롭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죄를 가지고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늘도 주의 보혈로 육체의 정욕과 세상의 쾌락을 이겨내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